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025년 유입이잖아요. 그래서 2025년에 직관을 제 기준 정말 많이 다녔는데 야구 직관을 얼마나 갔고 이번 한 해 동안 제가 MD, 유니폼, 굿즈 이런 걸 얼마나 샀고 그 비용 이 총 얼마나 들었는지 그거를 제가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보고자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. 제가 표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승패. 제가 홈 직관을 12번을 갔고 원정 직관을 15번을 갔어요. 생각보다 고척 직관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원정이 더 많았다는 게 조금 놀랍긴 한데 홈에서 2번 이기고 <laughs> 10번을 졌어요. 이렇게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긴 하네요. 제가 이번에 유니폼을 거의 25년 유입답게 거의 나오는 족족 다 샀던 것 같은데 그 유니폼을 입었을 때 성적들을 보면 서울 유니폼을 가장 먼저 사고 가장 먼저 입고 직관에 갔던 것 같은데 서울 유니폼을 입었을 때는 한 번도 이기지 못했어요. 요건 좀 마음이 아픈데. 원정을 가장 많이 입었거든요. 원정 유니폼을 그 버건디 컬러로 된 거. 그거는 이제 6대6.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입은 게 요 춘배 유니폼인데, 춘배 유니폼은 1승 3패인데 이긴 게 그 당일에 춘배 그 고척돔에서 팝업으로 판매했었던 그날 바로 사고 그날 바로 본 경기가 삼성전인데 그때 좀 크게 이겼거든요. 그때 말고는 춘배 유니폼을 입었을 때 이긴 적이 없다. 그리고 플레이어 유니폼은 이제 하영민 선수랑 송성문 선수 거 두 개 다 샀었는데 정우주 선수가 미쳐 날뛰었던 그 한화전에 그 하영민 선수가 선발이어서 하영민 선수 유니폼 입고 갔었는데 그때 졌고, 디즈니 유니폼은 1승 1패, 그리고 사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팔에다가 그래서 1승 2패, 승이 많은 건 없다. 그리고 제가 이번 시즌 시작하면서 모든 구단 직관을 가보자 라는 생각이 엄청 강했거든요. 그래서 결국 다 가긴 했는데 롯데를 한 번밖에 못 가봤어요. 롯데를 한 번밖에 못 가봤고, 두산 같은 경우에는 두산 상대 2승 1패, 그리고 기아 상대 2승 2패, 요거는 이제 그 국토 가서 2승 1패 한 게 컸죠. 삼성 상대로는 1승 1패, 요거는 하루는 그 춘배데이였고, LG 같은 경우에는 1승 2패. 요거 같은 경우도 LG 1승 같은 경우도 이건 영상으로 담아보지도 못했어. 너무 아쉬워. 2패 그냥 내리 그냥. 한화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냥 병 느끼면서 3패 했고, 폰세, 정우주, 김서현.
SSG 같은 경우에 제일 많이 갔는데 SSG도 한 번밖에 못 이겼다. SSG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도 가고 원정을 좀 많이 가긴 했어요. 인천이기도 하니까 인천이 비교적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아서 좀 가기 편해가지고 많이 갔던 것도 있어요. NC 같은 경우에는 다 홈에서 봤습니다. 초반에 내리 두 번 다 지고 이긴 거는 최근에 했던 거 한 번 이겼던 걸로 알고 있어요. 롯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보러 갔는데 한 번 지고 이때 감보와 미쳐 날뛰고, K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신기했던 게 KT 같은 경우에는 두 번 다 고영표 선수가 선발인 경기를 보러 갔는데 그 이겼을 때는 제가 수원 가서 봤을 때가 이기고 질 때는 고척에서 오히려 졌어요. 졌을 때가 기억나는 게 졌을 때가 그 고영표 선수가 완봉승한 날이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얼마나 썼나. 일단은 티빙 연결제 해야죠. 제가 직관을 가는 걸 정말 좋아하지만 직관을 못 갔을 경우에는 중계로라도 봐야 되니까 티빙 같은 경우에는 광고형으로 1년 5만원 결제를 했고, 현대백화점 팝업 같은 경우에는 그거죠. 요 서울 유니폼, 저희 첫 유니폼인 서울 유니폼과 어웨이 유니폼을 예약했었던 그때고요. 그리고 나이키 콜라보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인스타그램에서 홍대 나이키에서 이제 히어로즈랑 콜라보를 한다. 그래서 와펜 같은 거 제가 영상도 올렸었죠. 그거 티 두 개 했는데 그 후드티 이제야 슬슬 입는 날씨가 돌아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슬슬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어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영상 찍었었는데 현대백화점 목동점에서 이제 하영민 선수랑 송성문 선수 플레이어 유니폼 사고 키링 사고, 키링 같은 경우에는 그거 샀지 않았나? 그 춘배 크림새우 그거 샀던 걸로 기억해요. 그리고 기념구도 사고, 제가 인스타그램 인증하고 막 이랬던 걸로 기억을 해서 그거 하니까 그 하영민 선수 친필 사인 그 춘배 유니폼도 받았습니다. 디즈니 유니폼 같은 경우에도 성수에서 그 크보 팝업 그 했을 때 그때 이제 모자랑 키링이랑 유니폼 다 구매해 왔던 걸로 알고 있고요. 도루 유니폼은 가장 최근에 이제 예약 구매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춘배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핑크랑 그레이 두 개 다 사고 두 개 다 이제 마킹하고, 그리고 양쪽 팔에다가 와펜까지 박아가지고 요 금액이 나왔고요. 그리고 시즌 할인 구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자, 밀리터리 모자, 시즌 끝나갔을 때 밀리터리 모자 할인해가지고 판매하고 있길래 너무 사고 싶었어가지고 사고, 뭐 쇼핑백 사고, 그리고 크보빵은 뭐냐면 제가 영상으로도 만들어냈는데 뿌띠실, 뿌띠실? 띠부띠부실? 뿌띠실? 어쨌든 그거 막 모으기 했었잖아요. 그거 이제 이렇게 모았습니다. 모았던 거고, 그리고는 이제 제 경기 직관 내역들 이렇게 쭉쭉쭉쭉 보시면 제 경기 직관들입니다. 내역들입니다. 티켓들이 네, 가격이 막 천차만별이더라고요. 테이블석 제가 직장 동료분이 해주셔가지고 테이블석 그냥 무료로 봤던 기억이 나고요. 그리고 테이블석 같은 경우는 KT에서도 제가 멀리서 엄청 멀리서 티빙 테이블석이라고 하는데 앉아서 보고, 그리고 고척에서도 제가 테이블석 한 번 앉았었는데 와, 5만 원이요. 5만 원. 너무 비쌉니다. 와, 이거 두 번은 못 갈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직관 가고, 그리고 제가 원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삼성전 같은 경우에는 그 KTX를 타야 되잖아요. 광명역에서 제가 대구 왕복하는데 80,500원 들었고, 그때 제가 처음 막 직관 다니고 이럴 때라서 라팍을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택시 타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. 교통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이나 이런 대중교통은 제가 그냥 한 번 탔을 때 2,000원 기준으로 이렇게 잡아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그냥 왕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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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잡아봤고, 그리고 어디냐, 기아전도 KTX 타고 올라왔었으니까, 갈 때는 제가 걸어서 갔지만 올 때는 KTX 타고 왔으니까 이렇게 금액을 매겨봤고요. 요 티켓들도 다 제가 요런 여기다가 이제 티켓들도 다, 다른 티켓도 있긴 한데 다 이렇게 모아뒀습니다. 요렇게가 제가 1년간 쓴 이 야구에 쓴 비용이고요. 총 얼마냐? 251만 5,800원. 와, 많이 쓰긴 했네요. 진짜 많이 쓰긴 했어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식대를 포함을 안 한 비용이거든요. 왜냐면 제가 식대라는 기준을 잡기가 너무 애매해가지고, 만약에 야구장에서 먹던가 아니면 야구를 갔을 때 근처에서 먹었던 거를 아마 포함하면 300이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크림새우만 해도, 크림새우하고 음료만 해도 한 25,000원 넘어가잖아요. 못해도 그런 식으로 먹은 게 한 15번 이상은 될 텐데, 어쨌든 그렇게 하면 300만 원 이상을 이번 시즌 히어로즈를 위해서 쓰지 않았나. 후회는 전혀 없고요. 후회는 전혀 없고, 좀 많이 쓰긴 했지만 후회는 전혀 없다고 느끼는 게, 요거를 제가 이번 한 해 야구를 보러 다니면서 얻었던 행복이 그거보다 더 크다고 느껴가지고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. 아마 다음 시즌 되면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 시즌에 샀던 것보다 현저히 적게 살 예정이고, 무조건 직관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많이 가보려고 노력은 할 텐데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긴 할 것 같아요. 이번 시즌은 좀 특이하게 갔던 케이스들이 많아서 이번 연도 키움 직관 영상은 끝이 났지만 키움 관련해서 막 여러 가지 알아보는 컨텐츠, 영상 컨텐츠는 계속 만들어 볼 것 같아요. 그거 할 때마다 보러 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, 다음 직관 영상도, 다 내년에 있을 우리 히어로즈 직관 영상도 좋아해 주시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신 댓글들 덕분에 제가 기분 좋게 직관을 더 다녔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가을 야구를 한번 가볼까 싶어가지고 그 예약을 한번 해봤는데 이거 못 갑니다. 이 정도의 그 치열한 티켓팅이 있을 줄 몰랐어요. 그리고 그냥 저처럼 이렇게 가볍게 보러 가고 싶은 사람이 가면 안 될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강해서 정말 보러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중계로만 볼 예정이고 직관은 남에게 팬분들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와, 300 많이 썼다. 진짜 많이 썼다. 와, 씨. 지갑이 얇아지는 데는 이유가 있다. 그러면 안녕.